휴대용 쿨링팬까지 갖춘 스마트 작업 환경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이식 컴퓨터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테이블은 조정 가능한 휴대용 노트북 책상으로 회전 노트북 침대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스탠딩 데스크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64, 40cm 사이즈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. 키보드 선반이 있어서 편리하고 롤러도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해요. 캐비닛이나 수납 공간은 없지만 홈이나 오피스에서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지침에 따라 쉽게 조립할 수 있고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휴대용 노트북 테이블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조정 가능한 접이식 냉각팬, 컴퓨터 책상, 노트북 홀더, TV, 침대, PC, 랩데스크, 테이블 스탠드, 마우스 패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바로 베드 컴퓨터 데스크인데요. 자연 친화적인 대나무와 라탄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노트북을 올려놓기 딱 좋은 50cm, 30cm 사이즈의 데스크탑이 있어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해요. 무게도 2-2kg 정도로 가벼워서 어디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컴퓨터 책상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베드 컴퓨터 데스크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핑크 스트리머 테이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테이블은 고품질 패션 핑크 컴퓨터 책상으로 여러분의 가정 사무실이나 게임 공간을 더욱 멋지게 꾸밀 수 있답니다. 사이즈도 다양해서 80cm, 100cm, 120cm로 선택할 수 있어요. LED 조명이 달려있어서 밤에도 화려하게 빛을 발하죠. 또한 회전과 조절이 가능해서 여러분의 사용 용도에 맞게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이 테이블은 소녀들을 위한 귀여운 디자인으로 가족 앵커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. 이렇게 멋진 핑크 스트리머 테이블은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꼭 한번 살펴보세요.